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느러미 휴먼 연구소 소장 김한수입니다. 아, 기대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어, 정말로 기대하는 자는 그야말로 영원한 청년이라 <laughs> 그런 얘기를 얘기해 보고 싶어요. 그렇다고 해서 청년들은 그러면 이 강의는 안 들어도 되겠네 이렇게 넘어설 필요는 없습니다. 결국 청년들도 조금 있으면 나이 든 사람이 되니까요. 그래서 어, 결국 영원, 기대하는 자는 영원한 청년으로 살 수 있는 그런 놀라운 특권이 있지 않겠나, 그런 주제를 가지고 얘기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제가 어, 저도 그렇고 여러분 뭐 큰 돈을 많이 모으거나 또 권력을 가졌다, 이 세상에 최고의 최고로 남부럽지 않은 돈이 있고 최고의 권리, 뭐 둘 중에 하나가 있, 하여튼 이, 있다, 다 가졌어. 그럼 그 다음에 남은 건 뭐겠습니까? 몸이 젊었으면 좋겠죠. 이미 나는 최, 최고를 다 가졌는데 참 몸은 늙었어요. 그러니까 진시황이 불로 저를 구하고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뭐 그게 진짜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그리고 다 가지, 다 가졌으니까 이제는 조금 내가 이거 정말 내 생을 바쳐서 이렇게 이뤘는데 그 이룬 동안 시간이 너무 많이, 많이 갔어요. 이제 난 이제 곧 죽어야 돼. 그 너무 아깝잖아요. 조금만 더 젊었으면 <laughs> 이제 그런 생각을 어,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어, 어떤 그 젊은 시절에 어, 또 이런 분들이 젊은 시절에 이제 그 유명했던 사람들, 그 이렇게 보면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전에 그 유명했던 분들이 다 이렇게 나이가 들었지 않습니까? 음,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참, 아, 세월 참 무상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옛날에 저 사람이 그렇게 유명하고 저 사람의 그 외모를 다들 그냥 전 국민이 흠모했는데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제 평범한 사람으로 이제 아, 변해들이 있잖아요. 나이가 들으니까. 그래서 나이 든다는 거는 그 어떻게 보면은 그 평등한 일인 것 같아요. 그 날고 기던 사람은 나이 드니까 다 이제 똑같은 노인으로 변하잖아요. 뭐 아무리 뭐 각 간혹 나이 들어도 그냥 그 뭐 젊어 보이는 사람이 어쩌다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그 세월의 그거를 다 이겨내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 나이 든다는 거는 오히려 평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를 비롯해서 나이 들어가는 분들은 음, 나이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아, 안타까워하거나 아쉬워할 생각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가, 가장 내가 이 평, 모든 존재가 평등하다는 거를 누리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좋지 않겠나 싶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번에 그 청년이라는 얘기를 한다 그러면 뭐 청년이야 좋죠. 청년은 뭐 그 사람이 가진 게 있거나 없거나 젊다는 거 하나만 봐도 얼마나 아, 부럽습니까? 저, 저도 간혹 그런 생각이, 한 나이가 한 삼십 년만 좀 빠꾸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응? 뭐, 한 십 년만이라도 빠꾸 하면 얼마나 좋을까? 가끔 이런 생각이 들죠. 인간인지라 안, 그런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얘기하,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지금 청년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의 청년의 시기는 곧 지나가는 것이죠. 얼마 지나면. 그럼 만약에, 어, 이제 제가 이제 뭐 만약에 마흔 살이다. 그러면 스무 살 청년이 있어요. 그러면 이십 년 차이 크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 삼, 사십 년 지나가 제가 팔십 살이 됐는데 그 청년이 육십 세예요. 그런데, 어, 내가 더 열심히 건강 관리 잘하고, 어, 활동해서 훨씬 더 그 사람보다 건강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오십, 육십 넘으면, 음, 몸이 확 변화가 오거든요. 그때는 몸 관리를 잘했던 사람과 안 했던 사람, 음, 반드시 차이가 확 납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청년도 마찬가지, 뭐 청년의 시기는 얼마 없는 거예요. 그럼 제가 여기서 강조하는 청년은 그런 몸이 건강하고 몸이 어린 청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나이가 어떻게 됐든지 간에 영원한 청년처럼 사는 그 모습, 그걸 저는 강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영원한 청년처럼 사는 모습의 비결 중에 하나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나이 든 사람들 비결을 보면 어떻게 한다 그런 뭐 그 비결들이 막 인터넷에 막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저는 이번 강좌에서 기대하는 삶을 사는 사람, 그런 사람은 정말로, 어, 청년처럼 살 수 있다. 청년의 가치는 외모나 몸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어, 어, 한시적인 것이죠. 아무리 날고 기는 사람도 세월의 무게를 견뎌낼 수가 없죠. 그래서, 어, 결국 그 청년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청년인 거죠. 어, 우리가 청년을 부러워하는 이유는 아직 이 사람은 나보다 더 많은 미래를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부러운 거죠. 청년의 의미는 외모나 몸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젊은 몸이나 젊은 그 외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에게는 미래가, 이 사람들에게 허락되는 <laughs> 미래가 더 많이 있다는 생각 때문에 우리는, 어, 청년이라고 하는 말, 청년이라고 하는 단어를, 어, 흠모하고 또 기대하고 좋아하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실제 청년 시대는 어떻습니까?
우리 나이 든 사람들은 청년의 시대를 이렇게 동경하지만 실제 청년의 시대는 어떻습니까? 청년 시대는 통과 의례하느라고 시간이 다 가버려요. 남들 하는 거 다 하는. 제가 가끔 얘기했습니다만 남들 하는 거, 남들 하는 거 대학교 가려고 또 가. 남들 하는 거 취직하려고 노력을 해. 남들 하는 거 결혼하려고 노력을 해. 뭐 이렇게 남들 하는 거 통과 의례라고 그러죠. 그거 다 하려고 하다 보면 내 청년의 시간도 오늘도 휙 가버리고 보니까 한 나, 나이가 벌써 마흔이 넘어버리고 쉬운이 넘어버리는 경우가 허다하지요. 왜 그렇습니까? 남들 하는 거 다 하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 쑥 가. 청년들에게 저는 정해진 틀, 이 나라나 이, 이 환경이 정해놓은 그 틀에 얽매여 가지고는 젊은 시절 다 보내는 건 너무 아깝다는 얘기를 제가 많이 합니다. 오히려 남들이 몰려있는 거 말고 남들이 몰려, 몰려들지 않는 분야, 내가 좋아하는 분야, 나만의 분야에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인데, 젊었을 때는 특히 부모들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옆집에는 대학 가냐, 너는 왜 안 가냐, 옆집에는 취직했는데 너는 왜 놀고 먹냐, 자꾸 남들하고만 비교하니까 내가 거기에 주눅이 들어서 남들 다 하는 거 같이 하려고 하다 보면 잘 안 되고, 너무나 많은 사람 똑같이 하니까 그러다 보면 몇 번 이렇게 하다 보면 세월이 훅 지나가면서 나도 어느덧 중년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진정한 청년이라는 것은 나이와 이런 몸만 가지고 청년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의 진정한 삶, 진정한 정신 자세, 바로 여기에서 우리가 진심으로 청년이 될 때 그가 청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어, 그리스 로마 신화 같은 데 보면은 우리 헤베라고 하는 신이, 이제 요게 젊음의 신입니다. 헤베. 요게 이제 젊음의 신인데, 요 헤베라는 말이 유, 유벤타, 요, 요, 요거하고 어느 어원이 같아요. 유벤타. 우리가 어, 이탈리아 유벤투스라고 하는 축구 구단이죠. 유벤투스. 이거 유벤타, 유벤투스 이런 게 다 젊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영, 젊은이들 할 때 영, 영이란 말도 사실은 어, 여기에서 어, 나온 말. 우리가 어, 영어에 juvenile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juvenile. 이거 혈기가 있는 젊음이 왕성한 그런 말이거든요. 바로 유벤투스, 유벤타에서 나왔는데, 이 옛날 그리스 로마 사람들은 이 유벤타 이런 그 어, 헤베 이런 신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이제 그 이 신은 뭡니까? 젊음의 신이니까 이 유벤타한테 제물을 바치면 뭡니까? Spring will come again.
봄이 다시 나에게 올 것이다. 뭡니까? 회춘. 이거를 이제 기대하는 겁니다. 이미 봄은 갔는데, Spring has gone. 이미 봄은 갔는데 그 간 봄이 다시 올 거를 생각하고 그렇게 간절히 제물을 바치고 어 그렇게 이제 간절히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진짜 젊, 제가 강조한 진짜 젊음의 시기라는 건 얼마 안 되는 것입니다. 금방 훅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 마음이 늘 젊은이로 살 수 있는, 젊은이는 뭐라고 그랬어요? 몸과 외모에서 젊음이 아니고 미래에서 젊음이라는 게 나온다고 제가 강조했습니다. 그렇다면 영원한 청년은 뭡니까? 영원히 내가 미래를 기대하는 자, 그것 영원한 청년이죠. 구십 살, 백 살이 되셨어도 미래를 기대하고 오늘을 사시는 그 노인은 청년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진짜 청년의 시대는 뭐 기껏 해봐 십 대, 이십 대 뭐 그런 맥시멈으로 잡아도 삼십 대 지나가면은 청년의 시대는 끝난 거예요. 그러면 내가 계속 미래를 바라보고 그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고 생각하고 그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고 그 미래를 늘 기대하는 자가 바로 영원한 젊음의 상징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어 우리에게는 육신의 젊음보다는 정신의 젊음, 정신의 청년성, 이것이 더 어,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어, 왜 그러냐면요. 만약에 여러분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내가 평생 영하다. 평생 영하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평생 영하면. 근데 젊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 젊음을, 젊은 시기에는 모든 신진대사가 왕성합니다. 한마디로 많이 먹고 어, 많이 또 배출하고 그러죠. 그러니까 어, 저도 그 외국에 이렇게 여행을 해보면 더운 지역 있지 않습니까? 더운 지역에 이렇게 가보면 어, 제가 한국에서 먹고 마시고 이렇게 화장실 가고 하는 것보다 더운 지역에 가면 더 많이 하게 됩니다. 신진대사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신진대사를 더 많이 하면 좀 언뜻 보면 왕성해 보이긴 하죠. 신진대사가 많이 막 이루어지. 젊음의 특징이 어, 신진대사가 많습니다. 활동을 많이 하고 또 많이 먹고 많이 배출하고. 그렇지만 신진대사가 계속 많아지면 어떻게 되냐면은 내 몸의 모든 기관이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몸에 있는 모든 기관이 끊임없이 일을 할 때에 우리의 뇌는, 뇌도 기관 아니겠습니까? 뇌는 끊임없이 일할수록 뇌는 더 좋아지고 건강해지는데요. 뇌 말고는 다 조금씩 수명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위장도 그럴 것이고 콩팥도 그럴 것이고 간도 그럴 것이고, 신진대사가 왕성해가지고 많이 먹고 많이 배출, 계속 공장이 풀가동된, 그러면 어, 부속품이라고 말하긴 그렇지만 하여튼 몸의 각 기능들이 쇠퇴해지죠. 우리가 중고차를 볼 때도 말이죠. 연식을 먼저 보죠. 연식 오 년 됐습니까? 십 년 됐습니까? 연식을 보지만 연, 같은 연식에서 뭡니까? 마일리지를 보죠. 이 차가 얼만큼 뛰었는가? 그 똑같이 오 년 된 차, 똑같이 십 년 된 차지만 뛴 거리가 적을수록 선호하죠. 왜 그렇습니까? 어, 많이 뛴 차는 모든 차의 기관과 부속이 다 소모가 되어 가는 정도가 더 심하니까 이걸 교체해야 될 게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도 만약에 우리가 평생 젊다고 그러면 오래 못 삽니다. 왜냐하면 이 몸이 기관이 그 많은 거를 그냥 계속 신진대사를 하면 기능이 금방 떨어지기 때문에 오래 못 살아요. 그리고 어, 더운 데 사는 것보다는 추운 지역에 이렇게 살면서 신진대사가 점잖게 자, 이렇게 서서히 이루어지는 사람들이 더 장수하게 되겠죠. 그리고 어, 뭐 짐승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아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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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움직이는 짐승들은 어, 수명이 짧습니다. 천천히 움직, 움직이는 짐승, 늘보 이런 거, 서서히 움직이는, 그리고 체격이 더 크고 천천히 움직이는 짐승들이 수명이 더 길어요. 그러니까 젊음이라는 것은 마냥 좋은 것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젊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수명도 짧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젊음이라는 건 상징일 뿐이지 결국은 이제, 어, 젊음의 시기가 지나면서부터 우리의 몸 관리를 적절하게 잘하고 정신적으로 잘 앞서가는 가운데 내가, 어, 피지컬하게 또는 멘탈하게 건강해지면서, 어, 나의 삶이, 어, 이렇게, 어, 서서히 진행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제 좀 우리가 이제 그 육신의 젊음이라는 건 결국 잠시뿐이고 결-, 결국은 빨리 흘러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육신의 젊은 사람을 그리워하고, 어, 부러워할 필요는 없고요. 영원한 청년의 모습으로 사는 진정한 젊은이의 모습이 우리에게는 부러움의 대상이고, 또 그러한 저, 어, 정신이 우리는 그 사람의 삶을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아, 되는 것이죠. 어, 저는 자기 몸이 청년이길 바라는 사람은 어리석다고 봅니다. 청년이라는 단어는 유한한 단어입니다. 그 잠시 있다가 가는 건데 거기에 얽매여 버리면, 어, 그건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의 모습, 삶의 자세, 우리의 정신이 바로 청년이기를 바라야 됩니다. 내가 정신이 살아서 늘 활동하고 나의 정신에는 늘 미래가 있을 때 내 정신은 청년의 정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미래를 가, 갖는다는 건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 플라나리아라고 하는 플라나리아. 어, 우리 플라나리아는 그, 그 이렇게 과학 서적이나 과학 실험에 보면 얘들은 그 반으로 딱 잘라버리면 그대로 삽니다. 뭐 뇌동강이 나도 다 살아요. 그러니까 영원히 이 플라나리아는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환상적이죠. 영원히 안 죽어요. 계속 잘, 자르면 또 사니까. 그러니까 장수 연구하는 사람들이 플라나리아 연구를 많이 합니다. 이제 그 플라나리아는 영원히 안 죽어요. 근데 플라나리아는 영원히 안 죽지만 실제 플라나리아는 그냥 세포예요, 세포. 그냥 세포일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어떤 그, 어, 동물성 물질일 뿐이죠. 그 아무것도 그 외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몸으로만, 어, 존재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 여기에는 뭐 이게 영원히 장수하고 영원히 존재하지만 <laughs> 이 플라나리아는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 세포인데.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몸은 안 그렇습니다. 몸은, 어, 정해진 기간이 분명히 있겠지만, 그러나 내 몸을 잘 다듬고 나한테 주어진 생을 내가 조금이라도 더, 어, 이렇게 진지하게 누리면서 준비하면서 살고, 기대를 해가면서 미래를 두고 살고, 순간순간에 의미를 두고 살고, 그 의미를 나눌 수 있고, 또 나 혼자 살다, 플라나리아는 그냥 자기 혼자 살다가 죽지 않습니다. 나는 나 혼자 살다 죽어도 누군가에게 의미를 남기고 죽을 수 있잖아요. 나무라도 몇 그루 심고 죽으면 그 나무가 또 살아있지 않습니까? 또는 좋은 일 하나 하고 죽으면 그 좋은 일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존재를 얼마든지 존귀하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무언가를 우리가 이 강좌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무언가를 어, 기대하고, 그리고 그 기대하는 걸 하나씩 실천하면서 성취하면서 늘 미래를 바라보는 삶을 산다면 그게 진정한 청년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대하는 사람, 기대하는 삶을 사는 자는 영원한 청년인 것이죠. 그거를 저는 어, 강조하고 싶어요. 그래서 어, 기대하는 사람은 이제 제가 전에도 기대를 얘기했습니다. 기대가 자꾸 어, 익숙해지면 나를 위한 기대도 하게 되고, 또 다른 존재, 남을 위한 기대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위한 기대를 이뤄서 나에게도 기분이 좋고, 또 남을 위한 기대도 하게 되는 거거든요. 남을 위한 기대를 하게 되면 그 기대가 얼마나 가치가 있게 됩니까? 우리 일상에 이런 얘기 많이 듣죠. 어떤 사람은 동네 빵집을 해도 반드시 그날 빵 만든 거 그 이제 하루 영업을 하고 남은 빵은 그대로, 어차피 그 남은 빵 또 팔고 하기 부담되고 하니 그 남은 빵은 반드시 그날 어, 거는 반드시 그날 어려운 사람 그대로 나눠주고, 그러면은 이것도 결국은 알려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사람이 또 자기를 위한 빵도 잘 또 팔리고요, 남을 위한 빵은 또 좋은 봉사를 하고, 이런 대통령이나 뭐 장관이 아니라도 우리가 아름다운 기대가 참 많잖아요. 그런 나를 위한 기대, 남을 위한 기대를 하나씩 실천해 가면서 기쁜 마음으로 살면 그것이 영원한 청년의 삶이고 기대하는 삶이라, 그렇게 어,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기대하고요, 또 내일을 기대하고요, 내년을 기대하고요. 그리고 다음 강좌도 얘기하겠습니다만 저는 내가 죽, 죽은 다음도 기대하기를 바라요. 그것은 무슨 천당이나 지옥을 기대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죽은 다음에 내가 살았던 이 땅에, 이 삶의 자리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기대하는 것도 참 재밌는 삶이거든요. 나는 떠나지만 내가 무언가를 잘 해놓고 가면 그것 때문에 생겨나는 놀라운 좋은 일들을 기대하고 살 수 있는 것. 그런 그 기대가 아, 많을수록 우리의 삶은 광채가 나고 젊은 사람처럼 되고 항상 새롭고 가슴 설레는 삶이 아, 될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어, 아까 처음 얘기도 얘기했습니다만 뭐 절세 뭐 그 미인이라든지 최고의 미남이라든지 이런 그, 그 멋있는 사람들도 결국은 세월이 지나면 다 똑같이 평등하게, 너 그 뭐 젊었을 때 금발이다 뭐발이다 하, 하지만 나이 들면 똑같이 하얀 머리가 되지 않, 평등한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결국은 어, 세월의 평등함을 다 맞이합니다. 그러나 사는 날 동안 우리로 하여금 청년의 마음을 갖게 해주는 것이 있으니 바로 기대하며 사는 그런 정신이다. 그런 기대하며 사는 그 정신이 우리들에게 있을 때는 우리는 영원히 청년이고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날까지 내 자신은 소중한 존재, 자랑스러운 존재라고 자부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바로 어, 기대하는 자의 삶이 아닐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런 마음으로 저도 살고 여러분들도 우리 모두의 남은 시간을 꼭 이렇게 살았으면 아, 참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